안녕하세요. 라인댄스 기본 스텝 쉽게 배우기 제5강 시간입니다. 오늘 배울 스텝은 Jazz Box입니다. Jazz Box 스텝 배워보겠습니다. Jazz Box 스텝은 앞에 재활용 박스를 하나 들고 있다 생각하세요. 재활용 박스에는 우리가 콜라병도 버리고 물병, 페트병도 버리고 종이도 버리고 여러 가지 버리죠. 예, 그거 버릴 때 그 박스를 내 가슴에 안고 있다 생각하고 스텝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자, 스텝을 시작하실 때 두 발을 모으고 박스 가운데서 시작합니다. 오른발부터 박스의 꼭지점 1번, 그 꼭지점 밑에 왼발 2번, 그 오른쪽 꼭지점 사이드로 3번, 사이드한 꼭지점 위에 4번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다시 박스 가운데 서서 발의 순서는 5, 왼, 5, 왼 하시면 됩니다. 가보겠습니다. 1번부터 크로스 1번, 2번 왼발 back, 3번 오른발 사이드, 마지막 4번 왼발, 4번, 3번 위에 forward 4번. 자, 카운트를 해보겠습니다. 1, 2, 3, 4. 자, 다시 한번 오른발 1번으로 크로스, 왼발 back 2번, 오른발 오른쪽 사이드, 왼발 오른발 앞에 forward. 네, 조금 빠른 카운트로 가보겠습니다. 1, 2, 3, 4. 자, 되시나요, 여러분? 재활용 박스를 가슴에 꼭 안고 시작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콜라병을 넣는 윗면은 발이 가지 않고 우리 바닥면만 가는 거예요. 네, 콜라병을 넣는 윗면은 뚫려 있습니다. 가지 않아요. 자, 그럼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른발은 크로스로 시작합니다. 1번, 2번, 3번, 4번.
한 번 더. 5, 왼, 5, 왼. 자, 이번에 Jazz Box 4분의 1 턴을 해볼 거예요. 4분의 1 턴 할 때도 우리 이 박스는 절대 놓지 않아요. 가보겠습니다. 1, 2 하고 3에 돌 거예요. 1, 2. 박스 갖고 돌아요. Side, forward. 있죠? 자, 이 wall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똑같아요. 박스 안고 1번, 2번, 3번, 4번. 자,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돌아볼게요. 1번, 2번은 똑같아요. Cross, back. 박스 갖고 돌아요. 3번, side, forward. 되셨나요? 네. 자, 이번에는 Jazz Box를 도는데 1번만 하고 2번에 돌아보겠습니다. 크로스. 자, 그대로 박스를 갖고 돌아요. 그럼 back, side, forward. 되시나요? 한 번 더. 박스 안고 꼭지점 위에 1번, 2번 할 때 아직 2번 안 했어요. 박스 갖고 돌고 2번. 내 가슴 쪽에 2번 있죠. 3번, 4번. 다시 Jazz Box 해보겠습니다. 박스 가운데에 내 발이 있고 오른발은 크로스. 자, 그대로 2번 할 때 박스 갖고 돌아요. 2번, 3번, 4번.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박스가 이렇게 있어요. 오른발 1번 크로스, 2번 어떻게 할지 모르겠죠? 그대로 박스, 몸을 돌려보세요. 박스 갖고 오른발 밑에 왼발 2번 side forward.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1번은 그대로 크로스, 2번은 박스 갖고 돌면서 1번 밑에 back, side, forward. 잘 되시나요? 자, Jazz Box 먼저 3번에 도는 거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1, 2, 3, 4 되셨죠? 자, Jazz Box 다시 2번에 도는 거 해보겠습니다. 1번 크로스, 2번 back, side, forward. 오늘 라인댄스 쉽게 배우기 제5강 시간 Jazz Box 스텝 배워봤습니다. 항상 박스를 가슴에 안고 시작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 제6강 시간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